안녕하세요. 쇼호스트 임원진입니다. 오늘은 쇼골프 김포공항점의 1일 리포터로 나와 있는데요.
Do you remember that night we had to hide our bloodshot eyes, stumbling in at 5:30?
여기는 3층 플라이트스코프 스튜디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너무 분위기 있죠? 이쪽은 실내 스튜디오라서 뭔가 너무 덥거나 너무 추울 때 연습하거나 레슨하러 오시기에 너무 괜찮고 뭔가 안락하게 좀 실내에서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십니다. 이렇게 한번 들어와 보실게요. 오! 이렇게 보시면 스윙 데이터랑 내가 스윙한 모습까지 다 나오는데요. 이따가 제가 옷을 갈아입고 와서 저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탈의실. 이쪽은 남자, 이쪽은 여자 탈의실이에요. 2층에는 이렇게 탈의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오셔가지고 옷 환복하시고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여기까지만. 안녕. 짠! 예쁘게 이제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연습하러 한번 같이 한번 떠나볼까요? 자, 쇼골프 김포공항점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가 있는데요. 여긴 진짜 비밀의 장소거든요. 제가 몰래 살짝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이 1층 맨 왼쪽으로 쭉 걸어오시면 이렇게 비밀의 장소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바로 벙커샷을 연습할 수 있는 벙커존입니다. 짠! 짜잔! 짠! 짠! <laughs> 여기서 벙커 연습을 원 없이 하실 수 있고, 자, 필드 나가기 전에 벙커샷 제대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요, 여기는 야외에 있는데 이용 요금이 따로 있나요?
여기도 공짜예요.
<gasps> 진짜요? <laughs> 여기도 공짜인가요? 이 벙커샷 연습할 수 있는 존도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필드 나가시기 전에 꼭 한번 들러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진짜 골린이어가지고 벙커샷을 어떻게 치는지 모르겠어요. 좀 연습을 해서 다음 편에는 벙커샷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나가! 자, 여기는 3층 VVIP 3번이고요. 저 한번 쳐볼게요. <laughs> 근데 저 진짜 골린이에요. 일단 한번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플라이트스코프 스윙 분석이 바로 뜹니다. 잘 쳤는지 볼 수 있어서 제일 좋아요. 탁 트여 있어서 진짜 연습도 더 잘 되고 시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쵸? VIP 존과 VVIP 존은 특히나 이렇게 넓어서 배달 음식 시켜 먹거나 친구들끼리 같이 놀러 와도 너무 좋거든요. 한번 오세요. 역시 쇼골프가 최고야. 다른 데 진짜 못 가겠어요, 저는. 플라이트스코프, 쇼골프 최고. 안녕!
짠! 이쪽은 쇼골프 지하 1층입니다. 분위기가 좀 다르죠? 약간 클럽 온 것 같기도 하고 좀 힙한 느낌으로 꾸며져 있는데 역시나 트렌디한 쇼골프답게 이렇게 또 컨베이어 벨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골프백 올려놓고 편하게 이동하시면 되는데 끝이 주차장이에요. 너무 편하게 가방 옮기셔가지고 주차장까지 나가시면 끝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근데 진짜 힙하죠? 이런 네온사인이나 음악이나 확실히 조금 트렌디하게 잘 꾸며놨다 보니까 들어오는 순간 되게 진짜 기분도 좋고 나갈 때까지도 확실히 좀 기분 전환되는 쇼골프 김포공항점입니다. 나 이제 안 보이잖아. 나 안 보이잖아. 자, 이 문을 열고 나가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엄청난 규모의 초대형 주차장인데 무려 300대 주차 가능하다고 해요. 이렇게 한번 주차 시설까지도 편리하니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지금까지 쇼골프 김포공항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오고 싶으시지 않으신가요? 역시나 서울 최대 규모답게 진짜 볼거리 즐길거리가 너무 많았는데요. 한번 놀러 오셔가지고 직접 한번 연습하시고 경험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쇼골프 1일 리포터 쇼호스트 임원진이었고요. 저 3층에서 연습 많이 하고 있으니까 혹시나 알아보시면 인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쇼골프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감사합니다.
Just be careful, nah, nah. Love ain't simple, nah, nah. Promise me no promises. Oh, nah, nah. Just be careful, nah, nah. Love ain't simple, nah, nah. Promise me no promises.